음, 안녕하세요. 어, 정몽수 노무사입니다. 어, 오늘은 과로사 사망 사건에 대한 산재 인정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사건이 해결되는데 무려 어, 삼 년 구 개월이 걸렸습니다. 어, 본 노무사가 직접 처리한 사건으로 어, 이 재해자는 그 어, KTX 기장으로 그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사일 자택에서 어, 심장마비로 사망한 근로자였습니다. 어, 이 사건을 맡고 그 관련된, 어, 그 동료 진술서나 그 당시에 있었던 내역, 전화 내역, 그리고 그 당시에 그 갈등 이런 부분을 다 조사해가지고, 어, 근로복지공단에 그 유족급여 신청을 했는데, 어, 근로복지공단 그 질병판정위원회에서는 어, 근로시간이 그 과로사 판단 기준 시간보다 월등히 적기 때문에 어, 산재를 인정해 줄 수 없다. 어, 이렇게 해서 거부 처분을 했습니다. 어, 이 근, 이 근로자는 십이 주 평균 일 주간의 근로시간이 약 삼십팔 시간밖에 안 됐습니다. 어, 근데 그 과로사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, 그 십이 주 평균 일 주간에 육십 시간 이상이어야 되고, 그 가중 요인이 있는 경우에는 십이 주 평균 일 주간에, 어, 최소 오십이 시간이 돼야지 그 과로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근로자는 그, 그 시간이 월등히 적기 때문에, 어, 과로로 인정받을 수 없다 해서 산재로 인정받을 수 없었던 내용입니다. 그러나, 어, 여기에서 굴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줬습니다. 이, 어, KTX 기관사는, 어, 기존에 그, 어, KTX 기관사 운전뿐만 아니고 그 노동조합, 어, 그 부지부장, 그러니까 고속철도 지부의 부지부장과 산업안전부장을 겸직해서 단체 교섭에도 차, 어, 참가하고 있었고, 그리고 또 조합활동으로 그, 어, 여러, 여러 가지 활동도 했고, 특히, 어, 교번 근무에 대한 그 노측, 그, 어, 노측의 어떤, 어, 책임자로서 그 사측과 그, 어, 근무, 교번 근무표를 그런 짜는 업무를 수행했습니다. 그리고 그 사망하기 바로 이틀 전에 일박 이일로 그 워크숍을 갔다 왔고, 바로 갔다 와서, 어, 바로 그 당일날 사망한 내용입니다. 그리고 사망하기 전에, 어, 그 교번 근무에 대해서, 어, 회사 측과 많이 논의를 했고, 그리고 또 교번 근무 짜는데 도와주는 그 두 명의 어떤 조합원이 그 중에 한 명이 뭐 그만둔다고 해서 이렇게 뭐 설득하는 그런 스트레스도 있고, 또 그 사망하기 바로 한 시간 전에 사고 내용을 접수를 받아가지고 KTX 기관차가 지연되는 사고가 있었는데 그에 대해서 상황을 파악하고 그, 어, 회사 측 담당자에게 연락을 해서 이것은, 어, KTX 기관사의 잘못이 아니고 신호체계의 잘못이기 때문에 이, 어, 이 기관사가 책임지면 안 된다, 이런 것을 어필을 강하게 한 후에 바로 사망을 하게 됐습니다.
그리고 특히 여기 주의, 어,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는 어, 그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어, 그 이천십팔 년, 어, 이월 달에 어, 그, 어, 평창 올림픽이 열리고 그에 따라서 어, 그 인천공항 이 터미널에 대한 KTX 선이 연결됐고 또 경강선이 별도로 어, 연결돼 가지고 그 경부고속철도 지부에서 이백삼십 명 중 약 이십여 명이 그 파견을 나가게 되고 나가게 돼서 이 재해자가 추가적으로 근무를 삼 일을 더 추가적으로 어, 일월 달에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그 관련돼서 또 이월 달에 추석, 어, 설, 설 연휴도 있었기 때문에 그 교번 근무 짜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다. 그런 시간하고 또 노동자 활동 그 일박 이일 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법원은, 어, 이게 그 근무 시간으로 해서 그 카운팅, 그러니까 근로시간으로 유급으로 인정해 주는 건 아니지만은 과로를 판단할 때에는 이것도 어, 일종의 어떤, 어, 어떤 근무와 관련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어떤 근로시간을 봐야 된다 해서 이제 과로 판단에서는 근로시간으로 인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내용을 가지고, 어, 그, 어, 비록 그, 어, 근무 시간에는, 그러니까 과로사 판단 기준의 근무 시간에는 미치지 못하지만은 그 KTX 기관사의 어떤 집중적인 근무 시간, 그리고 또 그, 어, 일정하지 않는 근무 시간표, 그리고 또 그 KTX 기관차를 운전하면서 그 육백 명을, 어, 책임진 그 일 인 성무 그 운전을 하면서 갖는 지-, 업무의 집중도, 어, 그리고 또 조합 활동을 하면서 그, 어, 많은 시간을 투여한 그런 시간을 고려할 때 비록, 어, 과로사 판단 기준은, 어, 그에 대한 미치지 못하지만은 그 일반 그 KTX 기관사의 근로시간보다 월등히 더 많고 또 과로도 있을 거라고 추정할 수 있다. 이런 차원에서 법원에서는, 어, 과로사로 인정하게 됐습니다. 어, 하여간에 공인노무사로서 하면서 이렇게 어려운 사건을 해결됐을 때 참 보람을 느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